그런데 또 말을 많이 물어보신 그거죠. 디스크인데 어떻게 해야 되냐? 수술해야 되냐? 수술할 디스크는 수술해야 됩니다. 어떻게 할 때 수술해야 되냐? 첫 번째, 이건 무조건 수술해야 돼요. 대소변이 내 의지하고 상관없이 나온다. 이거는 응급수술해야 됩니다. 무조건. 무조건 일일구 불러서 큰 병원 가서 수술하세요. 대소변에 문제가 있으면. 자, 두 번째, 어, 사 번, 오 번 디스크가 그러면 그 풋 드랍이라고 발을 들 수가 없어요. 이렇게 떨어지거든요. 특히 이게 경한 경우는 엄지발가락 못 들어요. 엄지발가락 이렇게 떨어져요. 요런 분들은 디스크가 좀 많이 터진 경우인데, 요거 같은 경우는 보통 결과적으로 수술을 하긴 해야, 해야 되는데 그래도 유예기간이 있어요. 어, 보통 한 삼 개월에서 육 개월 정도는 비수술적인 요법, 그러니까 뭐 진통주사 맞아도 되고요. 그 다음에 우리처럼 이렇게 재활운동, 뭐 추나 요런 거 하셔도 되거든요. 요런 걸 했을 때 삼 개월 안에 좋아진다 이러면 경과 봐도 됩니다. 근데 지나도 계속 이게 하나도 그거 없이 안 좋다, 요거는 수술 고려하시는 게 좋습니다. 그 외에는 솔직히 수술하는 거를 저는 개인적으로 권해드리진 않아요. 암만 아프다고 하시더라도 결국은 감각신경만 문제가 된 거라서 언젠가는 염증이 잡히고 그 다음에 디스크 주위를 튼튼하게 해주면 괜찮기 때문에 가급적이면 고, 내 태어난 그 상태에서 지키고 요렇게 쭉 죽을 때까지 가는 게 가장 좋지 않을까 하고 저는 개인적으로 생각을 합니다. 하지만 단 그런 분들이 급성적으로 디스크 터졌을 때 그런 분들은 저는 그냥 개인적으로 또 수술하라고 합니다. 너무 아프니까. 그 참을 수 있으신 분들은 어 열심히 참고 힘냅시다 이렇게 하고요. 어, 원장님 너무 힘들어 하면 수술하고 수술한 뒤에 강화를 시켜 드릴게요 이렇게 하고 보냅니다.